제가 제 못난 자신에게 친절하기. 뭐 못난 자신에게 친절할 수 있다면 그럼 못난 남들에게도 친절할 수 있죠. 우리는 이제 우리의 두 가지 그 측면이 있어요. 하나는 이제 우리의 up, 또한 에고, 뭐 저는 이런 습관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괴로운데 그냥 뭐 할 수 있는데 추우면 이제 잠바 입으면 되는데 그냥 계속 그냥 아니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그런 습관이 그런 이제 습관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냥 추우면 잠바 입으면 되는데 그냥 계속 추워서 그냥 떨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저는 그런 습관이 있더라고요. 뭐 아니 그러니까 꼭 그런 추워서 그런 추운 것도 있고 뭐 예를 들면 뭐 그냥 간단한 뭐 이렇게 해서 그냥 우리 그 뭐랄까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는데 그냥 고통이 뭐 고통이 좋은지 뭐 하여튼 그냥 알아차림이 없는 거죠. 그냥 제 습관이 그렇다는 거죠. 예, 모든 사람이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자기가 이렇게 왜 예를 들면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있을 때 자기 그냥 너무 있기 싫은 거예요. 이렇게 너무 있기 싫은 거예요. 그냥 근데 계속 있어요. 그냥 무슨 변명을 내고 아니면 변명을 뭐라고 하지? 변명을 두고 변명을 대고 그냥 이렇게 선의의 거짓말을 하든지 이렇게 해서 그냥 자리를 그냥 일어나면 되는데 일어나면 끝이잖아요. 그럼 고통 끝. 근데 마치 고문을 좋아하는 것처럼 우리는 이렇게 계속 남아있고 싫어하고 막 그 순간을 계속 저항하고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냥 일어나면 일어나 그렇게 있기 싫으면 일어나면 되는데 그렇게 못 일어나고 그냥 계속 그냥 괴로움 속에 있고 계속 그 저항하면서 계속 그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그런 습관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저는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뭐 영화 무슨 아주 이렇게 그런 아 우리는 이제 우리 우리 이 시대에는 그 아, 뭐라고 하지? 오락하고 이렇게 영화 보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뭐라고 하지? 이렇게 누가 그러더라고. 뭐 여가와 오락 이렇게 표현하더라고. 영어로 하면 entertainment, entertainment. 근데 우리는 다 entertainment를 집착하는 거예요. 영화, TV, 뭐 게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그거에 집착이 있는 거예요, 다. 어느 정도. 그게 집착이 꼭 뭐 좋고 나쁜 걸 떠나서 이제 그런 이제 뭐랄까 여가를 즐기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그 어느 기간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어느 정도 재미있게 뭐 TV를 볼 수 있는 그런 기간이 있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이제 그게 땡기잖아요, 몸에서. 뭐 TV 앞에서 좀 이렇게 저는 이제 보통 저녁 때 제 피로를 TV 앞에, 아니, 저 컴퓨터 앞에서 푸는 이런 습관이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땡겨요, 몸에서. 이렇게 컴퓨터 켜놓고 유튜브나 뭐 넷플릭스 이런 거 보면서 이제 피로를 풀고 그냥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그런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그 몸에서 땡길 때 이렇게 어느 정도 그거를 좀 봐주면 좋거든요. 이렇게 아예 막 몸에서 땡기는데 그런 아예 그것을 부인하거나 아니면 아예 그런 뭐 뭐랄까 그런 이제 음, 그런 몸에서 땡기는 것을 이렇게 막 억, 억제하거나 이것도 안 좋거든요. 그리고 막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안 좋아요. 그 어느 정도 이렇게 여가를 취하다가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제 재밌죠. 어떻게 재밌죠. 뭐 이렇게. 근데 어느 순간부터 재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보고 있다는 거예요. 뭐 이렇게 저는 그런 습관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럴 때는 이제 재미도 없고 그냥 멍 때리고 있고 또 뭐랄까 그런데도 계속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그렇게 하지 말자는 거죠. 이제 그럴 때는 이제 그냥 이제 TV 끄고 이제 다른 뭐 좀 요가를 하고 뭐 뭘 하든지 어쨌든 이제 다른 무엇을 해야 될 때가 있는 거죠. 이제 몸에서 땡기는 게 몸에서 이제는 안 땡겨요. 이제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우리는 이렇게 알아차림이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알아차림이 있으면 그럼 적당히 이렇게 뭐랄까 누가 나 제가 불교 TV 아니 아니 저 불교 방송인가 어디서 거기서 이제 아 저 라디오인가 라디오 그 출연하러 나갔는데 아 그 PD가 그렇게 말하더라고요. 스님, 저는 술 먹고 술 먹는 것 때문에 이제 뭐 뭐지 술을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 술 먹는 습관. 그래서 내가 먹으라고.
그 대신에 이제 적당히 먹으라고 이렇게 너무 술이 땡길 때 이렇게 뭐랄까 너무 안 먹는 것도 그렇고 너무 많이 먹는 것도 그렇다는 거예요. 자기의 습관은 이렇게 막 그렇게 바꾸려고 하잖아요. 이렇게 나는 이제부터 술 절대 안 먹는다. 그건 얼마나 가요? 한 뭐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얼마 가다가 또 막 퍼먹잖아요. 이렇게 안 하다가 너무 하고 뭐 이런 안 하다가 너무 하고 이게 안 좋은 거죠. 그래서 적당히 이제 게으름을 적당히 재미있을 때, 게으름도 재미있잖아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달콤할 때가 있잖아요. 그때는 즐기세요. 근데 달콤하지 않을 때, 그때는 이제 다른 거 하라는 거예요. 이제는 그때는 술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적당히 먹을 때는 재밌어요. 근데 지나치게 먹으면 막 음, 후회할 짓을 하고 또한 아예 안 먹는 것도 이제 습관이 있는데 이제 그것은 뭐랄까 이렇게 음, 아, 어느 순간 아예 안 먹을 수도 있어요. 뭐 어느 순간 그게 이제 그러면 안 먹어도 되죠. 이렇게. 근데 그때까지는 적당히 이렇게 중도라고 중도죠, 중도. 이렇게 이게 자신에게 친절한 길이죠. 뭐 모든 게 그런 거예요. 이렇게 자기 습관을 바꾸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어요. 근데 잘 됐습니까? 그게 게으름을 게으름에서 벗어나려고. 근데 게으름을 불교는 고통에서 벗어나 고통을 없애는 게 아니에요. 고통과 뭐라고 하지? 협조라고 할까요? 합의 이렇게 계약서를 쓰는 거예요. 고통과 이렇게 고통과 잘 지내는 거예요. 고통과 잘 지내는 거. 화목하게 별 문제 없이 그렇게 지낼 수 있어요. 고통과 저는 고통과 또한 제 허물과 잘 지내는 것을 많이 배웠어요. 이렇게 못된 자신과 못된 자신이라고 하면 또 자기가 못된 것처럼 그렇게 느끼질 수 있지만 뭐, 뭐 자신은 못되지 않았죠. 못된 자신의 측면 이렇게 표현하면 더 좋겠죠. 그래서 이제 못된 자신의 측면과 잘 지낼 수 있어요. 지금부터 잘 지낼 수 있어요. 그냥 이제 뭐랄까 없앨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laughs> 고통도 없앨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고통과 올바른 관계, 올바른 관계, 그리고 이제 친절한 관계, 고통과 아, 뭐랄까, 이렇게 싫어하지 않는 거, 고통을 싫어하지 않는 거, 또한 자기의 못난 그런 측면을 싫어하지 않는 거. 그럼, 뭐랄까, 그렇게 하면 이제 계속, 그렇게 해서 이제 자신이 오히려 달라지는 거죠. 그렇게 해서 오히려 자연스럽게 또한 효율적으로 자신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렇게. 왜냐하면 자신은 항상 이 뭐랄까 자연스럽게 본성적으로 조, 좋은 방향을 가려고 해요. 본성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우리는 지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옳고 그름은 스스로 그냥 본성적으로 알아요. 이렇게 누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그냥 왜 이렇게 못된 짓을 하고 나면 아니면 제가 며칠 전에 어떤 글을 올렸어요. 뭐라 하지? 이렇게 사람들이 내 글을 공유하는데 예, 공유해도 괜찮아요. 안 괜찮으면서 <laughs> 아니 그러니까 출처를 안 밝히고 공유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약간 그게 걸리더라고요, 마음에 좀. 이게 내가 솔직했나? 이게 <laughs> 진짜 출처 안 밝히고 공유해도 괜찮은가? 약간 그런 게 있더라고요, 좀 뭐랄까. 그래서 글을 고쳤어요. 페북 이런 데는 카톡방에는 이제 글을 못 고치니까 그냥 그대로 뒀지만 약간 그냥 뭐 제가 뭐 쓰는 글도 전부 다 이렇게 스승님의 말씀을 빌린 글 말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고쳤어요, 조금. 조금 더 이렇게 뭐랄까 하여튼 그런 거 걸린다는 거죠. 우리는 뭐 잘못하면 그게 지혜라는 거예요. 이렇게 뭐가 걸려요. 이렇게 잘못을 하면 또 기분 안 좋아요. 잘못을 하고 나서 <clears throat> 뭐 이렇게 화를 내고 나서 기분 좋으세요? 그럼 진짜 <laughs> 양심이 <laughs> 없는 사람, 양심이 없는 사람 없어요. 심지어 뭐 독재자들 뭐 이런 사람들도 음, 뭐지? 아, 그런 분들도 이제 양심이 없진 않아요. 양심이 없는 것처럼 <laughs> 보이지만 그렇진 않아요. 아무튼 그래서 어쨌든 음, 우리 이런 다 지혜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그 지혜를 이제 신뢰하는 것을 배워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그냥 뭐랄까, 일부러 막 자신을 바꾸려고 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이미 바꾸고 싶어요. 이미 이렇게 고통으로부터, 허물로부터 벗어나고 싶은 마음은 항상 있고, 이제 그 마음을 인정할 뿐이죠. 그렇게 자연스럽게 자신과 이렇게, 예, 이게 불교예요. 불교는 자신을 받아들여야지 자신으로부터, 이 측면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거예요. 아, 못 받아들이고 계속 싸우고 없애려고 하고 싫어하고 뭐라 하지? 아, 그렇게 해서 이제 계속 우리를 쫓아다니고 무의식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또한 그렇게 해왔잖아요. 그게 잘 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른 방식으로 우리는 이렇게 자기 못된 측면을 이렇게 대해야 돼요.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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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 그 다음에 뭐지? 아낌없이 아낌없이, 그 다음에 사랑을 주려 할 때 못된 용수, 그 다음에 뭐가 있죠? 그 다음에 뭐라고 나오죠? 어? 그게 끝이에요? 그 다음에 뭐야? 어, 빨리 빨리. 아이, 됐어요. 그냥 그 노래를 이제 자신의 못난 자신에게 불러주세요. 나 다음 가사가 뭐지? 하여튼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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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그래요. 어, 오케이. 아무튼 그렇게 이제 자신의 못된 면을 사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신의 못된 면을. 그래야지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못된 면으로부터 자유로워진다는 거예요. 계속 막 없애려고 하면 계속 우리를 쫓아다니는데 귀신처럼. 근데 받아들일 때, 사랑으로 받아들일 때 이제 그 못된 면이 이제 으로부터 자유로워진다는 거예요. 어, 회향하겠습니다. 이 공덕과 삼세의 공덕을 불보살들의 순수한 회향을 본받아서 주체객체 행위 없는 마음자리에서 모든 중생 성불에 회향합니다. 모든 중생 행복에 보탭니다. 모든 고통받고 있는 중생들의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고 행복과 행복의 원인을 갖기를 여기 회향합니다. 오미다르마에투 프라부에투 테샴 타타가토 헤바다 테샴 차니로다 분바디 마하슈라마나이 스바하.